네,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가을 추위의 기세가 대단한데요. 아침 저녁으로는 마치 겨울이 온 것처럼 차갑습니다. 따뜻한 옷차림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아침 거창은 무려 삼 도에서 출발했고 진주는 오 도로 춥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거창 십삼 도, 진주는 십사 도로 평년보다도 사 도가량이나 떨어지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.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오늘 대체로 흐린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. 또 오후에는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집니다. 오늘 겨울옷 챙겨 입으셔야겠는데요. 함안 오 도, 의령은 사 도에서 출발했고 낮 최고 기온은 창녕 십삼 도, 거제 십오 도로 낮 기온도 뚝 떨어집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합천 오 도, 함양은 사 도에서 시작했고 낮 최고 기온은 십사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이 도 정도 낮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이 더 춥겠습니다. 이번 주 내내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고요. 다행히 이번 가을 추위는 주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씩 풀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